대박 비밀 공개. 김포에서 발견한 70평 초호화 모던 목조주택 친환경 꿈의 집은 이렇게 만든다. 친환경 목조주택 시공으로 지은 모던한 디자인의 김포 단독주택. 경기도 김포에 시공된 black and white로 모던함이 돋보이는 목조주택의 사례입니다. 깔끔함이 돋보이는 외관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큰 창문이 돋보이는데요. 큰 창으로 햇빛이 잘 들어오는 1층 거실은 샹들리에 조명이 고급스러움과 모던함을 더해줍니다. 주방은 반짝이는 대리석 덕분에 더욱 깔끔하고 심플한 멋이 살아났습니다. 편백루바 원목을 사용한 인테리어의 방은 거실의 모던함과 상반된 매력을 보여줍니다. 넓은 욕실에는 두 개의 환기창과 사각욕조가 피로를 말끔히 풀어줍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원목이 포인트인 계단은 색다른 느낌을 선사해줍니다. 2층 거실의 메인 테마는 원목입니다. 직접 짓는 주택이기에 층별 맞춤 디자인이 가능하죠. 안방에는 빌트인 수납 공간을 설치해 생활 공간은 넓게 그리고 깔끔하게 정돈했습니다. 다른 방은 파스텔 톤의 벽지를 사용해 편안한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욕실은 차분한 컬러의 타일과 원목 천정으로 실용적인 인테리어 시공이 되었습니다. 2층에 위치한 야외 데크는 탁 트여 있어 시원함을 줌과 동시에 깔끔한 외벽 색상과도 잘 어울립니다. 김포 목조 주택은 시공 과정에서 단열 성능을 높인 3중 시스템 창호를 설치해 겨울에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답니다. 깔끔함을 살린 외관과 인테리어로 1층과 2층의 색다른 느낌을 살린 김포 목조주택 사례였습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많은 시공 경험을 통해 원하는 다양한 주택을 함께 그려드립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